안녕하세요. 연세무척나은병원 김영주 물리치료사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관절 운동법을 알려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오늘은 회전근개파열 수술 후 재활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깨 운동법은 정말 간단하니 영상 보시면서 꼭 따라해보세요. 회전근개파열 수술 후 재활운동법 첫 번째, 추 운동입니다. 1단계, 몸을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팔의 힘을 완전히 빼고 늘어뜨립니다. 2단계, 전후, 좌우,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반복 10회 움직입니다. 여기서 주의! 절대로 스스로 팔을 들어 올리는 것은 금지입니다. 간단하게 어깨 으쓱하는 것도 운동이 될 수 있는데요. 1단계, 어깨가 귀에 닿는 느낌으로 올리고 2단계, 7초간 정지하는 동작을 반복 10회 실시합니다. 쉽게 따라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어깨 돌리기 운동입니다. 1단계, 어깨를 앞쪽으로 돌리는 동작을 반복 10회 합니다. 2단계, 어깨를 뒤쪽으로 돌리는 동작을 반복 10회 합니다.
이번에는 손가락을 쥐었다 펴는 운동인데요. 1단계, 말랑한 공이나 양말을 말아쥡니다. 2단계, 잼잼 운동하듯 손가락을 쥐었다 펴는 동작을 10회 반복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팔꿈치 구부렸다 펴기 운동입니다. 1단계, 팔꿈치를 보조기에 닿은 상태에서 손이 어깨 쪽을 향하도록 구부립니다. 2단계, 팔꿈치가 보조기에 닿은 상태에서 팔을 바닥으로 향하도록 폅니다. 3단계, 구부리고 펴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오늘은 연세무척나은병원과 함께 회전근개파열 수술 후 재활운동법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어깨 운동은 다른 운동에 비해 간단한 편이니 영상 보고 꼭 따라해보세요. 연무나 사용설명서, 다음에는 더 유익한 운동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